밥 먹자. 야, 오늘은 뭐.
잘 먹겠습니다. 아,
그렇지, 그래 해야지. 어른이 먼저 숟가락을 들어야지. 너희들 이거, 이거, 이거 먹고 싶다 했나?
네, 이거 딱 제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, 소주를.
아, 그래? 보니까 김치찌개네?
네.
두 개는?
김치. 어, 근데 된장 같은데요?
이거는 뭐야? 아, 된장찌개. 된장찌개 좋아하는 사람 없나?
아, 좀.
된장찌개 좋아하는 사람 없냐고.
좋아합니다.
어, 잘 됐어. 그럼 바꿔.
아유, 잘 먹겠습니다.
야.
마!
어씨, 깜짝이야.
입에 안 들어갔잖아. 내 입에 아직 안 들어갔잖아. 들기만 했지 입에 안 들어갔잖아.
저 깜짝이야.
어른이 먼저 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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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구멍에 임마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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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목구멍에 먼저 들어가는 거 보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들어서 먹는 거지.
네. 네.
응, 뭐야 이게. 응, 맛있네.